낚시 입문자들이 많이 선택하는 리플렉스 칠이공 모델, 보트 낚시와 캠핑 둘 다 가능합니다. 근데 천만 원이나 내렸다고요? 한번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멀미하는 선장 차보입니다. 오늘은 리플렉스 칠이공 에이치티, 에이치티는 hardtop이라는 뜻이거든요. 이 모델에 대한 보트 판매 영상인데요. 제가 일 년 전쯤에 아시는 지인분이 계셔서 이 모델 판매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문의가 많이 오셨는데 그, 그때 판매되진 못하고 다시 한번 제가 판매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근데 가격은 그 전보다 천만 원이나 내렸습니다. 해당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보트 낚시를 입문하시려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선택하는 그런 선형인데요. 뭐 가족 단위로 하거나 아니면은 뭐 선실이 필요하거나 아이들이 있거나 연인들이 있거나 이제 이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앞쪽에 하우스가 있는 그런 타입들을 많이 선호하시거든요. 리플렉스 모델의 특징은 선폭이 넓기 때문에 어, 그 내부 공간이 넓고 롤링이 상대적으로 조금 적습니다. 그래서 어, 이 보트를 선택하시고 타시는 분들이 만족감이 그래도 굉장히 있으신 편이고요. 근데 선폭이 넓지만 요거는 hardtop 모델이라서 동해 쪽보다는 서해나 남해 이런 쪽에서 타시기에 좀 더 적합할 것 같아요. 왜냐면 동해는 너울이랑 이런 것들이 크기 때문에 hardtop 모델들은 롤링이 좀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서해나 남해에서는 충분한 성능을 뭐 나타낼 수 있다고 봅니다. 트레일러는 카라반사의 투축, 크기는 뭐 칠 미터 삼십, 오십 요 사이 되겠네요. 그 정도 되고, 어, 풀톤 인치 이렇게 달려 있고요. 어, 엔진은 스즈키 이백 마력이 달려 있고요. 사용시간은 이 정도 탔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전동 렌코사의 트림 탭이 양쪽에 달려 있고요. 그 일반 리플렉스 칠이공 모델과 좀 다른 점이 있다고 하면, 어, 이분이 캠핑카를 원래 제작을 하셨어요. 그래서 캠핑카에 들어가는 그런 갖가지 요소들을 요 안쪽에다 다 집어 넣으셨어요. 뭐 냉장고며 무시동 히터며 그리고 인산철 작업까지 해서 이백이십 볼트 쓸 수도 있고 티비랑 이런 것들도 다 설치하셔서 이 안에서 일 박 이 일 정도는 충분히 무난하게 그렇게 뭐 낚시와 캠핑 둘 다 즐기실 수 있고 아이들이나 연인들이 있다면 정말 좋아할 만한 모델일 것 같아요. 근데 앞쪽에는 요쪽에 이제 그 가이드 모터 자리인데요. 브라켓을 이렇게 짜서 가이드 모터를 요쪽에 올리시면 되고 서치 두 발이 달려 있네요.
그리고 뒤쪽에서 보시면 뒤에 롤 바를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제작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한여름에 더울 때는 이쪽에 이제 천막으로 가리고 다니면 그 충분한 그늘이 생겨서 비와 그런 뭐 뜨거운 이런 열기들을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분리가 가능하다고 해요. 혹시라도 안 쓰실 거면 분리해서 뭐 보관 장소가 있다면 보관 장소에다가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올라가면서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근데 보통 다른 보트들은 여기서 보트가 끝나는데 엔진 뒤쪽에 정비하거나 아니면 물놀이 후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 뒤쪽에 올라와서 바라본 모습인데요. 캠핑하기 좋게 만든 게 지금 여기 보시면 냉장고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 냉장고는 사실 이렇게 매립되어 있으면 물 청소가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실리콘 작업을 한 땀 한 땀 다 하셨어요. 이 안쪽에도 실리콘 작업하고 배수 구멍을 통해서 이 안쪽에 이제 물도 뺄 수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 캠핑 낚시가 충분히 가능하고, 오른쪽에는 싱크대가 이렇게 있어서 어, 이쪽에서 뭐 세척이나 물고기 손질, 음식 손질을 다 하실 수가 있고요. 오른쪽 공간은 live well 공간이네요. live well 공간으로 이쪽에다가 우럭이랑 이렇게 작은 생물들을 이쪽에 살려 오실 수도 있고, 아니면 생새우나 이런 것들을 보관하실 수도 있습니다. 뒤쪽 보면 이제 매립형으로 낚싯대 홀더가 두 개, 양쪽에 두 개, 앞쪽에도 두 개 해서 뒤쪽 공간에 총 여덟 개의 매립 공간이 있고요. 이게 부족하다 싶으면은 조금 더 뭐 이런 손잡이나 이런 부분들에 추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평소에는 이제 이 지금 뒷 공간이 굉장히 넓은데요. 보세요. 굉장히 넓죠. 지금 요 끝에서 끝 선폭이 한 일 미터 팔십, 구십? 성인 한 명이 누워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네요. 그리고 의자도 낚시할 때는 이렇게 넓은 공간을 쓰시다가 쉬거나 아니면 주행 중에는 이렇게 내리면 바로 의자로 변환이 됩니다. 이거 굉장히 편합니다. 네, 하단 부분에는 청수통 굉장히 큰 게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빌지 펌프가 세 개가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빌지 펌프가 각각 다르게 작동해요. 배터리 단자는 이쪽에 이렇게 위치해 있네요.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뭐 유수분리기랑 배선 지나가는 그런 라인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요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서 뭐 낚싯대 꽂이라던가 아니면 일반 그런 소품들을 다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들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요거는 어 전동릴 단자가 이렇게 달려 있네요. 동해 쪽에서는 이제 전동릴이 거의 필수기 때문에 이렇게 단자가 달려 있으면 낚시하기가 훨씬 편합니다.
그리고 어, 이 보트의 좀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보통은 이제 국내 보트가 요 난간이 좀 낮아서 여기다가 스텐 레일, handrail 같은 거를 다는 편인데, 골반, 골반 밑까지 오거든요. 난간이 없어도 기대서 낚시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쿠션이 다 달려 있네요. 관리를 워낙 잘하셔서 쿠션도 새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낚시할 때 이렇게 편하게 이쪽에 기대서 낚시하면은 어, 굉장히 편할 것 같고, 지금 뒷공간부터 보시면 맨 뒤가 좀 불편하시겠지만 굳이 한다고 하면은 뒤에서 두 명, 그리고 요 뒷자리에서 두 명, 선장석에서 두 명, 여섯 명까지는 어느 정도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하지만 제일 좋은 건 이런 하우스 타입은 네 명이 낚시할 때 가장 편하게 낚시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바닥은 티그 매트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티그 매트는 한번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티그 매트 같은 경우는 햇볕에 장사 없고, 그리고 이 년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해지거나 그러거든요. 지금 바닥 보면 해진 건 없는데 붙은 게 지금 다 거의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많이 사용은 안 하셨는데 햇볕에 의해서 이렇게 변형이 좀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바닥은 티그 매트 작업은 따로 하시는 게 좋고, 네, 요 앞쪽에 보시면 이제 선장석과 의자 두 개가 있고 선실로 들어가는 입구가 있습니다. 여기를 설명하기 전에 제가 이 위에서 캠핑이랑 이런 게 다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이제 이분이 캠핑카를 만드시다 보니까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는 설치를 해놨어도 많이 불안한 게 배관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런 안전장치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궁금해 하실 텐데, 그리고 유해가스 나오는 요 토출 구멍이 뒤쪽으로 해서 저 끝까지 해서 밖으로 빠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선실로는 지금 들어가는 게 저 그 배관을 통해서 안쪽으로 두 군데로 들어가거든요. 무시동 히터로 인한 사고를 어느 정도 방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하우스 타입이잖아요. 이 안쪽에 공기만 따뜻해도 겨울에 굉장히 따뜻하게 낚시를 할 수가 있거든요. 토출 구멍을 보면 여기 바깥에 한쪽, 그리고 저 안쪽에 보시면 선실로도 토출 구멍이 T자 밴드로 이, 이, T자 밴드로 두 군데로 유입이 됩니다. 그래서 요 선실 안도 따뜻하고 요 하우스 공간 안도 따뜻하고 선실 안도 따뜻하게 지낼 수가 있는 거죠. 요새 보트들이 운전하면서 낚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의자를 돌리면 제가 조향을 하면서 낚시까지 이렇게 같이 즐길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네, 컨트롤 레버는 사이드 쪽에 이렇게 붙어 있네요. 그리고 아까 보셨던 렌코 전동 트림 탭 보시면 제 전 영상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일반 트림 탭이 있고 요 옆쪽에 게이지가 나오는 거는 좀 더 비쌉니다. 이 게이지가 나와서 어느 정도 트림 탭이 내려갔는지 요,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위치 패널에 뭐 윈치랑 뭐 이런 것들, 지피에스 그리고 무전기 이런 것들이 되어 있고요.
십이 볼트, 그리고 이쪽에는 시동키 들어가는 공간이 들어가 있네요. 네, 컵홀더 작업도 되어 있고 에이치디에스 구 인치 달려있고 엘리트 티아이투 구 인치 이렇게 달려있어서 한쪽에는 해도 보시고 한쪽에는 바닥 지형을 보시는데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무전기 달려있고 온도계. 일반적인 스즈키 모델에는 이 전자식 패널이 들어가 있지 않는데 요거, 이걸 따로 추가해서 구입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요쪽에 요 한 작은 화면에 뭐 시속이라든가 연비, 그리고 뭐 배터리 잔량 뭐 이런 것들 다 이렇게 탭하면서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유에스비 단자도 이쪽에 이렇게 꽂아 놓으셨네요. 선풍기, 그리고 포인트 원, 그리고 바깥에 보면은 겨울이나 여름에 따뜻하게 그리고 시원하게 먹을 수 있게 이렇게 그 전기 포트도 되어 있습니다. 이 패널을 이렇게 짜놨기 때문에 이쪽에 컵 수납할 수 있는 이런 홀더들도 작업이 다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바깥쪽에서 이제 이렇게 전기 포트나 뭘 활용할 수 있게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달려 있고 십이 볼트 유에스비, 시거잭이랑 유에스비 이런 것들을 다 활용하실 수가 있네요. 빌지 펌프도 이쪽에 또 달려 있고, 그리고, 어, 안전에 항상 유의해야죠. 소화기를 눈에 보이는 곳에 이렇게 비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진짜 집 같죠? 이 하우스 공간으로 들어가려면 이렇게 집에 들어가는 도어락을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이 도어락으로 비밀번호를 입력해야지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네, 문이 이렇게 도어락을 열면 열리네요. 어, 네, 안쪽 보시면 굉장히 넓은 선실 공간이 나옵니다. 왼쪽 편에 이제 큐브렉 밴이라고 해서 제가 말씀드렸죠. 캠핑카를 제작을 하셨다고. 이런 몰드들을 나무로 이쁘게 그리고 공간 활용 잘할 수 있게 이렇게 다 짜 놓으셨고요. 전자레인지 달려있고 이쪽에는 이제 스위치 패널 안쪽에서도 조작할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뭐 십이 볼트 시거잭, 유에스비, 그리고 이쪽에도 이백이십 전원구 이렇게 달려있고, 이쪽에 이제 무시동 히터를 제어할 수 있는 이런 패널들이 있네요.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 잔량 확인할 수 있는 적산계와 뭐 전원 버튼 이런 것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아이들이랑 그리고 뭐 가족들이랑 연인들이랑 왔을 때 남편은 낚시 되게 좋아하고 남자친구는 낚시 좋아하는데 그 다른 분들은 좋아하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요쪽에다가 라우터 한 개 이제 꽂아 주시면 요 안쪽에 티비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깥쪽에 보시면 씨씨티비가 달려 있거든요. 천장에 씨씨티비가 달려 있는데 씨씨티비가 어, 요 라우터로 작동을 해서 집에서도 이 보트의 상황을 충분히 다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안전하게 쓰실 수가 있는 거죠. 내부도 마감재랑 이런 것들 다 잘 해놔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밤이나 그리고 비 올 때 밖에 풍경을 충분히 즐기실 수도 있고, 그리고 좀 개방감이 이런 것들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시트랑 이런 것만 봐도 지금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뭐 곰팡이나 이런 거 하나도 없이 굉장히 좋은, 어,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요 옆쪽에도 이렇게 쿠션이 달려 있기 때문에 여기서 누워 있을 수도 있지만 등에 기대서 있기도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라운드로 해서 수납 공간이 쭉 이렇게 넓게 되어 있어서 이쪽에다 필요한 용품들을, 캠핑 용품들이나 낚시 용품들을 이쪽에다가 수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티비는 한 이십사 인치 정도 되는 티비가 이렇게 달려 있네요. 바닥을 한번 봐볼까요? 네, 바닥을 보시면 네, 이쪽에 네, 굉장히 큰 인산철, 어, 이백 에이나 삼백 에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 인산철이 달려있고 주행 충전기, 그리고 인버터 삼천 와트짜리가 달려있어서, 어, 전력량이 높은 그런 제품들도 다 사용이 가능하고요. 누전 차단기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전기나 이런 화재 사고에 충분히 위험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를 또 들면은 이쪽에는 전동 화장실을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어, 지금 이분은 전동 화장실보다 포타포티로 가볍게 사용을 하셨습니다. 뭐, 네, 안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씨씨티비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 이쪽 제품들을 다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전방 시야각도 굉장히 넓습니다. 네, 개방감이 굉장히 좋죠. 이 보트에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이 선폭이 넓기 때문에 롤링이 상대적으로 적다. 십삼 년째 멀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민감하거든요. 근데 그런 걸 비교해 보면 요 보트는 롤링이 그래도 좀 같은 이런 스타일의 몰드보다는 롤링이 좀 적기 때문에 낚시할 때 좀 편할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스타일 대비 롤링이 적다 이렇게 말씀드린 건데 hardtop 모델은 롤링이 없진 않아요. 어느 정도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앞에 유리문도 이렇게 열리고요. 어, 조금 한 개 추가를 해야 될 게 지금 하우스 모델이기 때문에 비 오거나 파도가 많이 쳤을 때 앞에가 안 보일 수가 있잖아요. 어, 전동 와이퍼를 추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모델은. 그리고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 롤 바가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잡혀 있기 때문에 이쪽에 그늘막을 이렇게 충분히 펼쳐서 쓰실 수가 있고요. 어, 위쪽에도 낚싯대 꽂지, 위쪽에도 이렇게 낚싯대 로켓 런처가 달려 있어서 둘레 여섯 발 정도는 이렇게 쓰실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스피커 작업, 다 되어 있고, 엘이디도 여기저기 진짜 이쁘게끔 여기저기 다 달려 있습니다. 와, 이 정도면 꾸미는데도 굉장히 어, 많은 에너지와 비용도 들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원래 팔려는 가격보다 천만 원이 더 내렸기 때문에 사용 한 번도 안 하셨는데 천만 원 내렸잖아요. 일 년이 지났으니까 사용을 안 하셨더라도 이렇게 감가를 하신 건데, 어, 이런 모델을 염두에 두시고 계신 거라면 충분한 메리트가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어, 무시동 히터에서 하우스 공간에도 토출구가 이쪽에 달려 있어서 하우스 공간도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고, 이 선실 공간도 토출구가 있기 때문에 이 안쪽에도 따뜻한 공기가 머물 수 있다. 그래서 낚시할 때 이게 굉장히 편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보트 커버를 대충 설치를 했는데요. 이 보트 커버가 이렇게 있으면 이 선실이 겨울에는 이, 이 넓은 이십삼 피트 공간이 다 캠핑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겨울이나 이럴 때는 추워서, 어, 선실 안에 조그맣게 이렇게만 있는데, 어, 이, 지금 요 천막도 캔버스 재질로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일반 면 재질이 아니고요. 재질도 굉장히 좋은 걸로 작업이 되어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제가 살짝 열어서 들어가면, 네, 지금 이 공간 자체가 다 캠핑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변경이 됩니다. 이분은 이렇게 다 천막으로 항상 관리를 하셨기 때문에 내부도 깨끗하고 뭐 오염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잘 케어를 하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활용해서 쓰시면, 어, 여러 가지 뭐 캠핑이나 낚시 이런 쪽으로 엄청 좋을 것 같아요. 네, 천막을 쳤을 때 밖에서 본 모습이고요. 이제 이 선실, 요 하우스 선실 공간과 이 뒷부분까지 다, 어, 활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어, 활용하기 좋은 그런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일 년 전에 트레일러 포함으로 칠천사백으로 내놓으신 건데, 네, 일 년 전 영상 보면 트레일러 포함가로 해서 칠천사백에 내놓으신 건데 지금 천만 원 제가 내렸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육천사백에 판매하고 계시지만 그래도 이 보트가 굉장히 마음에 들고 내부 구조나 이런 것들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어느 정도 더 네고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제가 볼 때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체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안쪽에 사용할 수 있게 이런 작업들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나가서 타시기만 하면 되는 그런 모델인데 가격이 그래도 굉장히 가성비가 있어졌죠. 해당 영상 구매 문의는 요 위쪽 번호로 해주시면 되고요. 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멀미하는 선장 차보이였습니다.